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라푼젤 탈출맵을 시작해 볼 건데요. 그러면 설명을 보여드리죠. 자, 일단 여기는 라푼젤 방인 것 같고요. 자, 방 스토리를 따라가 주세요. 블럭 부시기는 금지. 방송은 댓글에. 라푼젤 시작. 근데 여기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뒤를 보고 엄마와 2층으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엄마에게 부탁을 하기로 결심했다. 밖에 나가고 싶다고. 이 탑에서도 지난 지 벌써 1년, 17년째 되던 날. 우와, 꽤 많이 살았네. 뒤를 보고 엄마와 2층으로. 라푼젤 머리카락을 내려주렴. 네, 엄마. 쭉쭉쭉. 자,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일단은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여기가 라푼젤 방이고요. 이거 엄마 방이네요. 시작을 여기서부터 해야겠죠? 엄마, 저 밖으로. 라푼젤, 엄마가 말했지. 밖은 위험하다고. 아니에요, 엄마. 밖은 매우 평화로워. 평화? 밖은 라푼젤 너를 노리는 악당들이 많아. 뭐가 악당들이 많다는 건지. 라푼젤이 엄마 말을 안 듣는 애인 줄 몰랐구나. 너의 방에 가서 자렴. 이렇게 하네요. 여기 엄마 방이니까 여기 라푼젤 방이죠. 그럼 라푼젤 방에 들어가서. 엄마는 왜 날 이해해주지 않으시는 거야? 이렇게 된 이상 나 혼자 밖을 나가야겠어. 엄마에게 죄송하지만. 일단 나가려면 뭘 챙겨야 하는 거지? 무기? 먹을 거? 잠깐은 라푼젤. 그때 엄마가 내 방으로 들어오셨다. 라푼젤, 사랑하는 우리 딸. 엄마가 3일 동안 밖을 나가야 된단다. 엄마 없이 잘 지낼 수 있지? 그리고 밖은 절대 나가면 안 된다. 알겠어요. 절대 나가지 않을게요. 그렇게 엄마는 내 머리카락을 타고 3일 동안 재료를 찾아 떠났다. 지금이 기회. 집안 곳곳을 뒤져 이끼가 낀 돌을 찾아 엄마의 비상사다리가 있는 곳을 찾아 나가자. 힌트, 흰색 카펫. 흰색 카펫이라니. 일단은 여기로 들어가고, 아예 엄마 방에 아무것도 없네. 그럼 아까 전에 시작했던 그 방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죠? 흰 카펫 밑이라는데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어? 아니네? 흰 카펫 밑이 무슨 뜻일까? 여긴가? 아니야. 어디 있는 거지? 집안 곳곳을 뒤져봐도 흰색 카펫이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여기 위에가 없는데.
그래. 여기 중에 있을 것 같아. 일단은 카페에서, 오! 상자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곡괭이가 있고요. 다시 덮어놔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해. 아니, 그게 아니잖아. 자, 일단 이걸 부실게. 오, 여기 돌이 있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곡괭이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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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열렸다. 오, 이런 데에 비상다리가 있었다니. 이거 드디어 집을 탈출할 수 있는 건가요? 왜 안 내려가죠? 내려갔다. 아, 집에 이런 데를 숨겼다니 되게 사악하네. 오, 이렇게 있는데, 오, 여기 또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작하면 꽤 재밌네. 여기가 엄마가 이용하는 비상다리인가? 오, 어디로 가야지? 나갈 곳을 찾아 나가자. 기다려주세요. 이게 뭐야? 미로야? Oh my god. 뭐야? 바로 탈출했어? 여긴 것 같은데? 이 집은 뭐지? 열쇠가 필요하네? 열쇠를 찾아왔으면 go, 안 찾아왔으면 백. 이상하다. 열쇠라니. 열쇠가 있을까? 아니, 열쇠가 뭐야? 여기를 뒤져야 한다니. 오, 저기다, 저기다. 오, 이게 뭐야? 이게 열쇠구나. 아까 못 봤네. <laughs> 자, 아이고, 아이고. 좀 초보자라서. 자, 그러면 열쇠를 이제 가져왔으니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계자 외 출입금지. 출입금지라고 하면 더 들어가고 싶죠? 사람 심리예요. 엄마가 쓰시던 곳인가? 일단은 왼쪽부터 둘러봐야겠다. 나만 보고 독차지할 거야. 절대로 뺏기지 않아. 그 능력도 모든 것을 절대로. 그거? 능력? 대체 무슨 소리야? 다음 칸도 가봐야겠다. 엄마의 일기 2. 우리 딸 라푼젤이 곧 18살이 된다. 생일을 맞아 선물을 줘야겠다. 찾으러 가야지. 며칠 동안. 라푼젤이 밖을 너무 나가면 어쩐다. 어떻게 하지? 묶어둘까 가둘까. 라푼젤 절대 날 벗어날 수 없어. 라푼젤을 영원히. 엄마? 못한 것 같네요. 엄마 딸로 살게 할 거야 영원히. 도망치기라도 한다면 그 다음은 적혀있지 않았다. 라푼젤. 뭐야 엄마 왜 이러는 거야. 날 가두려 했다니. 이것을 탈출해야 해. 간단한 탈출? 1, 2, 잠깐만. 잠깐만. 오, 이거다, 이거다. 완전 간단하네. 뭐야?
오예, 이제 가자. 이곳을 탈출할 수 있을까? 관문 1. 미로? 헐. 지금 나한테 여길 통과하라는 거야? 너무하잖아. 잠시만요.